그쵸, 리셋 버튼. 리셋 버튼 좋네요. 리셋 버튼 한번 만들까요? 예. 예, 이런 아이디어 좋아요. 막스님처럼 즉흥적인 아이디어더라도 버튼 on click this reset. 예, 그리고 제가 이런 거를 또 보여드려야 여러분한테 신뢰가 가요. <laughs> 왜냐면 제가 라, 이런 거 사실 코딩 강사 중에 그런 사람들 많아요. 미리 코드 만들어 와서 할 수, 하는 거는 잘하는데 라이브 코딩을 못하는 사람 생각보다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저도 이런 그 라이브 코딩 기회에 이런 거 보여드리면 저도 좀 신뢰감이 더 상승하기 때문에 예, 이런 기회가 있으면 저도 좋죠. 예, 저랑 막스님이랑 짜고 한 거 아닙니다. 예, 막스님이 진짜 즉흥적으로 예, 권유를 해주, 알려주신 거예요. 이런 거 있으면 리셋 버튼, 반응 속도 지금까지 몇 번 예, 얼마나 체크했는지 그걸 리셋. 리셋하는 건 쉬워요. this set state result. result를 그냥 비워주면 돼요. result를 비우는 순간 다시 result length 영이죠. 예, result length가 영이면 이 평균 시간 이 부분이 갑자기 null로 얘로 바뀌겠죠. 그래서 다시 예, 클릭해서 일단 한 번 할게요. 한 번 하고 예, 한 번만 더 하죠. 예, 한 번 더 하고 네. 제 평균 반응 속도인데 리셋 짠 하면 예, result가 영이 되면서 반응 속도가 없어지죠. 예, 그래서 오늘은 예, 아까 성능 쪽 말고 성능 쪽 말고 이 반응 속도 체크해서 저희가 해본 게 여기 조건문, React의 조건문과 예, 코드가 지저분할 때 이렇게 함수로 렌더링하는 거를 빼는 거, 렌더링하는 부분을 분리하는 거. 근데 이렇게 분리도 분리하기보다는 프로 그 새로운 component로 빼는 게 어, 더 좋기는 해요. 예, 복잡해질 수도 있지만 파일이 많아져서 복잡할 수도 있지만 예, 이렇게 함수보다는 새로운 component로 하는 게 좋아요. 대신에 이 result는 props로 내려줘야겠죠. 이 response 체크의 state가 result인데 걔를 얘가 만약 자식 component다 그러면 result를 props로 내려줘야겠죠. 예, 어쨌든 이 부분 어려우니까 복습을 꼭 하시고요. 네, 복습 꼭 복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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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시는 거 다 아는데 <laughs> 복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오, 이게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육상 선수들이 예, 그 예측하는 거. 이게 사람이 반응 속도가 영 점 영칠 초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근데 뭔가 그 심판이 이거 총 딱 쏠라고 할 때 어? 저 사람 쏠 것 같다 하고 예상해서 뛰는 그런, 그런 선수들이 옛날에 있었는데, 예, 그럴 때 이런 반응 속도가 나오면 요즘은 반칙이죠, 반칙. 예, 몇 번 연달아 반칙하면 실격이고요. 예, 방금 제가 <laughs> 한 게 그거네요. 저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클릭했는데, 예, 사실상 인간으로선 불가능한 반응 속도. 그 다음에 리셋하면 없어지고. 네, 보통은 이 점 오에서 삼 이 정도 나와요. 예, 오늘 거 질문 있으신가요? 아까 그 성능 쪽 넘버 베이스볼 이 부분, 아 뭐지? Pure component 부분. 아 맞다. 이것도 항상 이번 앞으로는 성능 체크 한번 하고 갈게요. 예, 성능 체크 한 번씩 해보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쓸데없는 렌더링 막아야죠. 예, 성능 체크. 여기서 예, 하이라이트 업데이트 눌러주시고, 네, 짠. 네, 리셋. 네, 딱히 없는 것 같죠? 딱히 쓸데없는 그 렌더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사실 이 부분이 있긴 하네요. 여기 어떤 거냐면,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성능 체크 해서 여기, 여기 리셋을 누르면요, 얘네들 사라지죠. 리셋 누르면 얘네들 사라지는데 이 부분, 이 위에 부분은 렌더링 다시 될 필요 없죠. 예. 리셋을 누르면 이 부분이 사라지는데 이 부분은 예, 어차피 똑같잖아요. 예, 어차피 똑같은데 지금 렌더링이 되고 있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 제 방송에서는요. 이 부분이 리셋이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이 사, 이 부분만 사라지면 되는데 지금 그 하늘색 테두리가 예, 업데이트 됐다는 표시가 여기에 나타나요. 이렇게. 아, 예, 잘못 눌렀다. 다시. 예, 리셋을 누르면 여기에 테두리가 나타나요. 잘 보세요. 클릭. 예, 여기에 테두리 나타나죠. 이게 이것도 사실 어, 엄밀히 말하면 잘못된 코드예요. 제가 코딩을 잘못한 거예요. 근데 이 정도는 보통 실, 실무에서도 무시하고 넘어가긴 하거든요. 이거를 막으려면 뭘 해야 되냐면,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을 pure component, 자식을 pure component로 바꿔줘야 돼요. 또는 예, 여기를 pure component로 하죠. Pure component.
Pure component 하면 아, 안 된다, 안 된다. 예. Pure component 해도 안 된다. 이게 왜 안 되냐면 예. 이 render 함수가 다시 실행되기 때문에 이 부분, 예, 이 부분이 바뀌어도 예, 이 부분 바뀔 수 있잖아요. 지금 result에 따라서 이 부분이 바뀌면 예, render가 다시 실행되면 얘는 예, 그냥 무조건 같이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얘는 무조건 같이 바뀌거든요. 이 state랑 메시지가 달라지든 안, 안 달라지든 예, result가 바뀌면 얘도 다시 그려져요. 그래서 이렇게 얘네들 분리하는 게 좋겠죠. Result가 바뀌는 거랑 이 state 메시지는 상관이 없으니까 예, 상관없는 애들은 서로 떼줘요. 다른 component, 다른 component 이렇게. 예, 이게 원래 맞는 방법이에요. 제가 제이에이치님 질문. 예, 이거 여러분들이 따라 하면서 콘솔을 많이 찍어보세요. 제이에이치님처럼 콘솔을 많이 찍어보시면 어, number baseball 여기서 getNumbers 안에다가 이런 거. 그래서 어, 저도 이런 거 콘솔 안 넣어보면 뭐랄까 예, 성능 최적화 이런 데서 좀 헷갈리거든요. 지난 시간 다시 숫자역으로 돌아가서 네, 지난 시간 숫자역으로 돌아가서 일, 이, 삼, 사 하면 getNumbers getNumbers가 지금 계속 다시 실행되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 getNumbers가 계속 다시 실행돼요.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게 문제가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네, 이런 거를 최적화해 주는 게 필요해요. 이게 왜냐면 네, 이게 간단한 이유가 이게 어, 여기 value가 바뀌죠. 지금 value가 바뀌고 있죠. Value가 바뀌면 이거 함수 component는 얘네가 통째로 다 실행돼요. 클래스는 render만 실행되지만 함수 component는 얘가 통째로 다 실행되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 getNumbers 보이시죠? getNumbers 이 부분이 또 실행되는 거예요. 네. 이 부분이 또 실행돼서 만약에 이게 엄청 무거운 함수다, 엄청 그 heavy한 함수다 하면 예, 문제가 되겠죠. 그럴, 그래서 얘도 사실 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얘도 이런 거 React에서 다 알거든요. 이런 거 getNumbers 어, 함수 component 할 때 이 부분이 자꾸 실행되니까 네, 이 부분이 통째로 실행되니까 getNumbers도 자꾸 실행된다. 이거 딱 처음에만 실행되면 되는데 자꾸 실행된다. 이거 React에서도 다 알아서 나중에 뭐 useMemo나 useCallback이라고 제공을 해줘요. 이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어 그 먼저 useEffect를 먼저 배워야 할 수 있는 거라서 제가 일부러 안 가르쳐 드린 거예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예, 그래서 함수 component가 어, 예, 이게 통째로 재실행되기 때문에 이거를 좀 최적화해주는 작업이 필요해서 예, 그 부분에서 좀 까다로울 수 있고요. 어, ref 할 때 어디지? ref 할 때 on input, 아까 아까 ref가 어디 있었죠? 아, number base 여기에 ref 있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이런 거. 아니면 옛날 클래스 여기서 이 부, 이거. 이게 this.input을 사용하려면 예, this.input 이게 this.input을 선언하는 거예요. this.input을 어, 생성? 예, 생성한다고 좀 좀 더 적, 적절하겠네요. this.input을 생성하는 게 바로 이 코드예요. 클래스 내에서는요. 얘가 this.state고 얘가 this.onSubmitForm, this.changeInput, 얘는 this.input, 뭐 얘는 이름 뭐 input ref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예, 숫자하고 여기서도 얘가 this.input ref this.input ref를 만들어줘야지 쓸 수가 있는 거죠. 다른 데서. 어, 뭐야. 네네. 그 this 안에다가 input ref를 얘네들이 다 생성해 주는 거예요. on input, on change input 생성하는 거고, 예, 객체의 속성을 생성하는 것들이에요.